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 해볼 챔피언은 AD 트페입니다. 트페 2에 있는 공속 증가와 3타 추가딜 등등 원딜하기 좋은 skill set이 몇 있습니다.
바쁘다 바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패시브가 원막 다시 추가 골드 모바일에만 있는 이 사용 시 적 챔피언 평타시 추가 골드.
무제 건드리지 말라. 조커는 두 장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무난하게 라인전을 넘긴다면 다른 원딜들에 비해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또
또한 골카 확정 시 CE는 정글 갱홍에 도움을 주고 빠른 합류와 아칼리 이블린 50을 카운터 칠 수 있는 궁극기, 꽤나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한 장 골라봐. 난 독보적이라고. 허세는 안 부려. 어때? 멋지지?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시야에서 사라지네.
무제 건드리지 말라고. 어때? 멋지지? 한돈 올려볼까? 회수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선마 하겠습니다.
한돈 올려볼까? 무제 건드리지 말라고.
패시브로 소소하게 돈 버는 거 좋아요.
어때? 어렵나?
트페가 라인전이 약한 챔피언이 아니기도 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건 올려볼까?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이걸 싸네.
어때? 멋지지?
이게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험합니다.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미드 재밌게 싸우고 있군요.
싸울 운명이야.
가봅시다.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게 바로 합류지. 까비 전령이 귀환 끊어주는 줄 알았는데 패시브가 살리네.
난 독보적이라.
소소한 팁인데 가는 길에 3stack 쌓고 가면 좋습니다. 저건 무슨 판정이냐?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아, 선을 좀 많이 넘은 것 같구나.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어때? 멋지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블루카드로 mana 채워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어렵나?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시는 안 부리. 어때? 멋지지?
후퇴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안 와.
싸울 운명이 아니야. 카드에 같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독보적이라고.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빠른 합류가 큰 장점이야.
난 독보적이라고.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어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포탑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앞만 봐. 이거지, 이게 AD 트페의 맛이지. 익히는 순간 공속이 말도 안 됩니다. 끝낼 수 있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때? 멋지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되겠네. 아칼리아 멍 때리면 되지. 뒤로 돌아서 도망가는 애들 잡겠습니다.
어때? 멋지지? 자, 당장 돌아봐.
마음에 드는 성적은 아니네요. 뭐 딜량 나쁘지 않아.